물었어요? 아, 올라왔네. <laughs> 여기 저기 삼치한테 바늘 뺏기고, 네, 어휴, 비닐봉지 다 차갑니다. 저 아이스박스 다 찼습니다. 오늘 멀리서, 예, 오셔가지고 이 아이스박스를 안 들고 오셔가지고 배에 하나 준비되어 있던 거에다가 좀 챙겨드렸는데 고기가 다 찼네요 지금. 예, 줄줄이. 어이구, 뒤에 분도 오시고 중간에 분도 지금 물었어요. 예. 고기가 너무너무 잘 먹습니다. 아, 기상만 좋으면 매일매일 나올 텐데 오늘 오후부터 지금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? 생도, 생도 바깥쪽으로 보시면, 예, 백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예. 바람이 많이 부는데 태종대가 바람을 막아줘 가지고 여기서는 지금 낚시를 할 수 있어요. 오후부터는 바람이 더 세져 가지고 또 며칠 쉬어야 될 분위기입니다. 아, 속상합니다. 속상해. 고기가 이렇게 잘 올라오는데 또 올라왔네요. 예. 저 뒤에도 또 잡으셨고. <laughs> 네, 바늘 묶어드린다고. 고등어예요? 아, 고등어. 고등어도 올라왔네요. 바늘 묶어드린다고 정신이 없습니다. 아유. 삼치는 좀 올라오면 다행인데 안 올라와서 바늘만 묶고 달아납니다. 자, 체험낚시 대득호, 예, 놀러 오십시오.